다수 국민들의 의사에 말하는 동성애, 동성혼 합법화 개헌안에 절대 반대한다! 동성혼 개헌반대 천만 명 국민서명운동에 동참한 교수, 법조인, 의료인, 교사, 학부모 등의 수가 팔만 명에 달합니다. 삼. 현행 헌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 양성평등을 삭제하거나 양성평등 대신 성평등으로 대체하여 동성애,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개헌안을 절대 반대한다! 사. 헌법 제십일 조 차별금지 사유에 성적 지향, 즉 동성애를 포함하는 것을 절대 반대한다! 동성애, 동성혼 조장하고 다수의 인권을 멸시하는 국가인권위원회 헌법기구와 절대 반대한다! 헌법 제삼십일 조 동성혼 혼인조항 양성평등을 삭제하거나 그 대신 성평등으로 대체하는 것은 동성혼 인정 근거되므로 즉각 중단하라! 하나, 헌법 제십일 조 삭제금지 사유에 성적 지향을 추가하거나 추가할, 추가할 수 있도록 해석하여 동성애를 옹호 조장하고 반대 금지하는 근거를 마련하는 헌법 개정을 즉각 중단하라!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 개헌 반대 전국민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십시오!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동성애 동성혼 개헌 반대 국민연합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역시.